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오늘 만든 쫀득함, 목포 쫀드기 열여섯 개 입 네 박스, 쌀로 만들어 더욱 든든해요. 당일 생산으로 신선함이 가득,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구운 듯 쫄깃한 국내산 목포 쫀드기, 쫀박스 쌀쫀드기 서른두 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당일 생산으로 신선함 가득, 밥통에 살짝 데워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늘 생산한 쫀박스 목포 밥통 쫀드기 일 플러스 일 세트 두 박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쌀쫀드기와 밀쫀드기를 넉넉하게 즐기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쫀드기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추억을 소환하는 쫀드기 사 종 세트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호박꿀맛나, 맛기차콘, 울산쫀드기, 네모스낵을 푸짐하게 즐겨보세요. 만 오천구백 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구운 듯 쫀득한 목포 쫀드기를 지금 만나보세요. 당일 생산한 신선한 쌀 쫀드기를 일 플러스 일 특별 구성으로 놀라운 할인가에 드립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